메구밍이 말한 멋있는 자기소개 해보았더니 꽤나 즐거운 것이었어요. 큰입 고릴라가 눈에 거슬려 죽겠어요. 내가 더 아인즈님께 어울리는데. 사냥을 시작하겠어요. 즐겁게 해주시겠어요? 상대할 맛이 없어요. 당연하지 않아? 인정할 수 없어! 아인즈님! <laughs> 어때? 두려워해라! 어쩔 수 없네. 자, 어서 일해. 섬멸을 시작하지. <laughs> 내가 어떻게, 말도 안 돼! 이제 장난은 끝이야. 건방지게! 아, 따분해 죽겠어요. 기다리다가 지쳤어요. 전 샤르티아. 잔혹하고 냉혹하고 비정하며 청순가련한 괴물이사와요. 내 역할은 거슬리는 돌멩이들을 제거하는 것. 아인즈님은 우리의, 아니, 모든 불사자의 왕이사와요. 또 아인즈님께 폐를 끼치다니 정말 최악이네. 저 큰입 고릴라는 항상 저렇게 밝히고 다니면 안 피곤하서와요? 아인즈님과 저리도 가볍게 대화를 나누다니 사토카지마는 대체 뭐하는 자인가 와요? 나자릭 지하대 분묘에 저보다 강한 수호자는 없어와요. 우리의 주인이신 아인즈님은 마음이 정말 넓으신 분. 메구밍을 상대하는 건 지쳤어요. 포즈에 대한 고집이 너무 센 것 같어요. 생물의 피를 밑거름 삼아 강해진다. 진조인 제 힘 앞에서 전율하시와요.
인간이면서 스스로 공격을 받으러 가다니 다크니스는 제정신인가요? 저 날아다니는 채소는 누구의 권속인 것이와요? 어디 내 권속에 어울리는 인간이 없을까? 바람머리에 다혈질 성직자! 다음에 만나면 제가 꼭 쓰러뜨리겠사와요! 에인헤라네는 제 비장의 수단, 가벼이 사용할 순 없사와요. 이 세계에도 아인즈님을 위한 성을 세워야 하지 않사와요? 이 힘은 아인즈님을 위해서! 힘이 솟아나네요. 이제 흠잡을 데가 없사와요. 이걸로 아인즈님께 한층 더 인정받을 수 있겠사와요. 진주의 힘, 아직 보여드리지 않았사와요. 아인즈님께 어울리는 모습으로 상으로 저의 권속으로 삼아드리겠사와요. 내게 충성을 맹세하다니 보는 눈이 있어와요. 어쩔 수 없군요. 힘을 빌려드리겠사와요. 자, 그럼 누구를 유린할까요? 채소가 날아다니고 생선이 밭에서 나다니 이상한 세계네. 이 세계에서 아인즈님을 도와드릴 수 있는 건 나뿐! 우월감이 느껴지사와요. 피가 좀 모자라네. 어디 적당한 인간이 없을까? 코노스바.